네, 안녕하세요. 콘라입니다. 네, 오늘은 제가 게임이 많습니다. 네. 제가 오늘은 한번 모대의 마블가 아니라 아니면 도망가 친구들만 해봤었죠. 게임을 제가 게임 방송 올렸죠. 근데 이번에는 <clears throat> 다른 게임을 해볼 건데, 그 게임은 어떤 영어로 돼 있는 달리기 게임, 이런 게임이 있는데 해볼게요. 지금 취소하면 되고요. 좀, 네, 해볼게요. 2 해보겠습니다. 아, 이런 거 왜 이렇게 많이 나와?
잠깐만.
해보겠습니다. 이거 얘 지금 뒤는 그냥 보이죠? 제가 저한테 잡히면 안 됩니다.
뭐.
오, 깜짝아. 아,
드디어 용암이 있습니다.
이거 터치가 잘 안 되는 것 같은데요? 다시 해볼게요. 다시 해볼게요. 이번엔 잘 되려나?
와, 일단 용암 있는 데부터 가보겠습니다. 다이아 발견해.
네. 아, 이게 생각보다 이게 잘 이게 안 되는 것 같은데, 이런 거. 스피드. 헛! 헛! 하! 이쪽에 잘 보면 아이템들이 있습니다. 이것을 이렇게 눌러주시면, 와, 뭐야? 못 봤어. 아, 다시 할게요. 어허.
잠시만요.
내 여자가 아까 이쪽에 부리셨죠? 이런.
말고 편집맵으로 집을 만들어보겠습니다.
다시 할게요. 이거 좀 이따가 마크 방송도 할 겁니다.
네, 전 좀 이따 일단 물고기 뭐 게임 방송을 좀 할게요.
그리고 지금 제가 먹고 있는 거 있죠? 이게 돈 같아요. 돈.
네.
돈이 이렇게 많나? 오. 자석이죠, 이건?
네, 이렇게 목재들이 다 있어요.
그래서 이것은, 오, 깜짝아!
네. 무슨 색으로 해야 더 이쁠까요?
이렇게 하겠습니다. 아, 졌다!
이게 이쁘.
네, 한번 그냥 살아나가 보겠습니다.
무슨 색으로 해? 어떤 색 목재로 해야 더 이쁠까요?
네, 할게요. 오. 오.
다이. 잠깐만요. 어떤 목재로 해야 더 이쁠까요?
짰어.
어떤 목재를 해야 더
이런 거 먹으면 그냥 갑니다. 방향 조절도 알아서 되고요.
네. 아니 그냥 이게 더
네, 이것은 물속. 오!
이게 예쁜데. 넷, 다섯, 여섯, 일곱, 10칸 해주고 여기 밑에까지 하나, 둘,
오, 이렇게 먹어주겠습니다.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렇게 돈을 저는 이렇게 물로 그냥 이렇게 아래만 해도, 네, 물로 이렇게 딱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네, 이것은 이쪽으로 피워주시고, 네, 이렇게 왔죠.
네, 그리고
그리고 이거 캐럿 하나 먹고 다시 뛸게요.
자, 그리고 여기 이게 저 바닥이에요.
와, 오, 빨라짐.
저는 바닥으로 할게요.
빨라졌어요.
예쁘니까.
오, 오!
그리고 겉에는 다 이런 거 제로.
우와, 소준!
왜?
오, 이런 게 나왔네요?
잠깐만요. 아, 알아! 나도 그거 처음에.
이런 게 나왔네요. 오, 네, 일단 가줄게요.
이거 오랜만이다, 내가 한 거.
일단 가줄게요.
근데 오빠가 안 움직이면 안 되지.
네, 갈게요.
네, 죄송합니다.
오,
일단 이렇게 다 바닥을 싸주세요.
오. 네, 여기서도 이렇게 딱 거기에 숙이신다. 이렇게 딱 한 번 이렇게 막 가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이쪽은 이렇게 가주시고, 이렇게.
그리고 됐다. 그리고 이걸로 벽을 이렇게 이렇게 한 개씩 한 개씩.
오. 오. 이쪽으로 가고, 이쪽으로 가고. 보물상자다!
일단 자리는 문을 만드니까 좀 남겨놔야겠죠?
아, 보물상자 못 먹은 것 같은데? 아, 보물상자 못 먹었어요. 아. 상자 있었는데. 오이씨, 망했다. 잡힐 것 같습니다.
헐.
나 겁나 많고. 오, 지금 제가 경신했거든요? 지금 제가 기록, 네, 지금 제가 깼어요.
맞네.
아!
1, 2, 3, 4.
이제 또 기록 제가 또 깼는데?
여기에 물 만들 자리.
오. 뭐지?
나무 판 이렇게. 그러면 이렇게 그래도 하니까 이렇게
아! 저거 먹지 말고 그냥 달릴게요.
잠깐만요. 그러면
예, 지금 제가 이거 많이 간 것 같은데, 어렵게.
인정이다. 인정. 왜 여기만 이렇게
또 동굴이에요. 이것도 광산 같은데 진짜 많이 나오네요.
오빠 대박 이거.
아, 졌다.
미안.
아.
뭐 봐봐 이상해 오빠. 봐봐. 봐봐. 발판했지? 봐봐.
오, 기록.
발판했지? 그러면 죽지? 그리고 안 하면 안 죽는다. 해봐.
다시 할게요.
자, 대박이지?
이 게임이 은근 꿀잼입니다.
그러면 계단을 설치해볼까?
그냥 좋습니다. 네. 네, 이제 게임 방송 이쪽에서 마치겠습니다. 잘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그리고 댓글도 한 번씩만 달아주세요. 안녕!